핫한 귀신들을 뽑는 고스트 오디션! 오늘의 참가자는 거짓된 사랑의 맹세 큐피드 데빌입니다.
사랑의 장난꾸러기 큐피드데빌 인사드립니다.
네, 사랑에 빠진 현우에게 접근해 은밀한 거래를 제안했던 큐피드 데빌. 마법의 화살로 나현이가 현우를 좋아하게 만들어주지만 결국 둘의 영혼을 빼앗아갈 속셈이었던 무서운 악귀였죠. 특기는요?
피숑 피숑 백발백중 활솜씨.
필살기는요?
강력한 날개로 비행하기.
네, 그럼 오늘 오디션을 위해 준비한 특급 개인기 보여주실까요?
퓨 퓨. 저는 귀신 중에서 활을 제일 잘 쏘는 명사수라고요. 고스트 올림픽이 있다면 아마 무조건 제가 금메달일걸요?
아우, 아닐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하!
헛!
명중이네요.
<laughs> 이 정도야 누워서 떡 먹기거든요.
그럼 이것도 되려나? 하하! 동시에 두 발 쏘기!
<laughs>
그럼 이건... 야! 우와, 정말 대단한 활솜씨네요.
이 화살은 맞으면 사랑에 빠지는 위험한 화살이라 조준 실력이 필수라고요.
저도 한 번만 쏴보면 안 될까요?
그래요?
<laughs>
대신 다른 곳에 맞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아, 네네, 아무렴요.
조심하세요, 조심.
죄송해요, 큐피드 데빌님.
괜찮아요, 신비님. 대신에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에? 아, 뭐야.
모든 게 사랑스러워 보여요. 여러분, 사랑해요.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신비님도요.
정신 좀 차리세요, 큐피드 데빌님!